저는 이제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예요. 결혼은 했었지만 지금은 이혼을 하고 혼자 시골에 내려와 살고 있어요. 힘든 시기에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유튜브가 제 친구가 되어줬었는데 이렇게 제가 직접 사연을 올릴 수 있게 돼서 어떻게 보면 설레기도 합니다. 친구도 마땅히 없는 저라서 어디에 이런 이야기를 할 일이 별로 없었어요. 이번 기회를 빌어서 그렇게 꼭꼭 감춰오기만 했던 제 이야기를 풀 수 있게 되어서 속이 시원한 기분도 듭니다. 그러면서도 제 이야기를 들은 청취자분들께서 저를 너무 바보 같다고 생각하진 않으실까 걱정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보는 게 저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아직도 그 사실을 온전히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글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일이었죠. 제가 글을 잘 쓰지 못해 이야기가 두서없이 흘러갈 수 있겠지만 제 친구처럼 가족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워낙 소심하고 남자한테도 딱히 관심이 없었어요. 20대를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회사만 다녔죠. 친구도 마땅히 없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내 만날 사람도 마뜩찮아 돈은 심심치 않게 모아놓은 상태였어요. 직장도 공기업이었으니 탄탄하다고 할 수 있었죠. 부모님도 인자하신 분들이었지만 뭐랄까요. 가족끼리 그렇게 가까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조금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있는 가족들이다 보니 고민이 있다고 해서 가족들에게 털어놓는 일은 없었죠. 저도 그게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던 건지 리액션도 좋고 자신의 감정에 솔직한 전남편을 처음 만나 이루 말할 수 없는 끌림을 겪게 됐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33살이었어요. 남편과 저는 짧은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처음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참하고 얌전해서 좋다며 남편이 매번 맘에 안 드는 여자들만 데리고 오더니 이제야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여자를 데리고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속으로는 시어머니가 하는 말에 기분이 약간 상했지만 그냥 좋은 칭찬이려니 하고 들었습니다. 연애가 짧았던 만큼 신혼은 너무 행복했어요. 전 남편은 저희 부모님한테도 한없이 잘했고 저한테도 충실한 100점짜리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결혼한 후에 잠시 휴직을 했다가 다시 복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어느 날은 시어머니가 찾아오셔서 제 복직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죠.
복직이야 애 낳고 하면 되는데 뭐가 그렇게 급하니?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직 애 생각이 없어서요. 네가 어린 나이도 아니고 애 생각이 없으면 어쩌려고 그래. 내가 병찬이한테 말해놓을 테니까 애부터 낳을 생각을 해. 복직은 그 이후에 해도 돼. 애만 낳아놓으면 이 시애미가 다 돌볼 건데 너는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그런다니? 애부터 낳고 복직 준비해도 안 늦는다. 내가 뭐 너한테 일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급할 것 없으니 애부터 낳고 해. 시어머니가 원체 강경하시다 보니 저는 찍소리도 못하고 알겠노라 고개를 끄덕였죠. 전 남편이 돌아오고 나서 이 얘기를 꺼내니 남편도 시어머니 말씀이 틀린 것 없다는 식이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참 바보 같았네요. 애 생각 없는 건 나뿐이고 다른 가족이 이렇게 원하는데. 그래, 어차피 낳을 거라면 아기부터 가져야겠다. 애 낳고 복직해도 늦지 않겠지? 라는 생각을 했었죠. 아기를 낳는데 가장 많은 희생을 하는 건 여자인데도 여자인 제가 제 몸을 돌볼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게 지금 생각하면 너무 한심하기 짝이 없었네요. 그렇게 저는 복직을 미루고 임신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이가 들어서지 않았어요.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더욱 심해지고 더 나아가서는 제 몸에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은 전 남편이 시어머니를 뵙고 와서는 그러더군요.
엄마가 그러더라고. 남자 많이 만났던 여자는 임신이 어려울 수 있다고.
뭐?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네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지금 그런 얘기를 꺼내는 의도가 뭔데?
엄마가 그렇게 말하길래 그랬지. 너한테 내가 첫 남자라고 했어.
그러면 거기에서 끝내야지. 왜 그 얘기를 나한테 전하는 거야?
아니, 나는 그냥 그런 일이 있었다고.
됐어.
아이, 자기야. 삐졌어?
삐진 게 아니고 화난 거야. 당신은 어머니가 하는 말이면 곧이곧대로 다 믿고 그걸 나한테 해야 할 말인지 아닌지 사리 분별이 잘 안 되나 봐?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해. 어? 미안해.
한 번만 더 그래봐.
알았어. 내가 엄마한테도 입 꽉 다물게 단단히 일러둘게.
전 남편은 마마보이 기질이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가끔 이런 식으로 전하지 않아도 될 말을 전해서 제 기분을 상하게 했지만 바로 사과를 하기도 해서 사과받고 용서해주는 게 반복이었죠.
저희 부부의 금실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지만 여전히 임신은 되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임신에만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했어요. 시어머니의 재촉과 제 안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심해질 때쯤 여러 고민을 거듭하다가 불임 클리닉에 가게 됐습니다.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지만 혹시 모르는 일이니 남편과 함께 검사를 받았죠. 그리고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에게는 문제가 없었지만 저에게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배란일이 일정하지 않았던 데다가 공기업 취업을 준비하면서 오랜 기간 피임약을 복용했습니다. 월경을 할 때 컨디션이 안 좋았기 때문에 공기업 준비를 하는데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원인이 되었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제 과거의 시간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게 모두 한 번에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결과를 듣고 남편과 돌아오는 길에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겨우 미안해라고 하는 말에 전 남편은
괜찮아. 네 잘못이 아니야.
라고 말해줬어요. 정말 좋은 남편을 뒀다는 생각이 들었죠. 처음 결과를 들은 날에는 비교적 담담했습니다. 그런데 이내 제가 아이를 갖지 못하는 몸이라는 사실에 참을 수 없는 우울감이 몰려들곤 했어요. 전 남편과 한마디도 하지 않는 날이 많아졌고 때로는 침대에 누운 상태로 밥도 먹지 않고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날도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소식을 들었는지 저에게 전화를 걸어 모진 말을 쉴 새 없이 쏟아내기도 했죠. 이런 것들이 전부 스트레스로 작용해 저는 걷잡을 수 없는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네가 불임인 걸 알았다면 결혼 안 시켰을 거야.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너 같은 애를 며느리로 들였는지 모르겠다. 애도 못 갖는데 내 아들 그만 고생시키고 놔줘라. 얘, 듣고 있니? 전 남편에게 시어머니 문제로 화를 낼 힘도 없었죠. 전 남편은 처음에는 저의 우울감을 이해해주는 것 같더니 어느 순간부터 제 우울감을 못 견뎌 하는 것 같았습니다. 최대한 집안일을 하려고 했지만 이전처럼은 할 수 없었고 전 남편은 집에 오자마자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집안 꼴이 이게 뭐야. 퇴근하고 오면 나도 좀 편하게 쉬고 싶어.
미안해. 정신이 없어서.
집에만 있는데 정신이 왜 없어?
그냥 자꾸 멍해져서.
아, 내일 클리닝 서비스 부를 거야.
미안해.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중요한 이야기가 있으니 지금 집으로 오시겠다고 하셨죠. 중요한 이야기라고 해봐야 또 이혼 이야기를 꺼낼 것이 분명했습니다. 아무리 시어머니가 이혼을 종용하고 제가 지금 너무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다고 하지만 저는 이혼할 생각은 조금도 없었어요. 이 시기도 잘 이겨낼 수 있다고 막연하게 생각했으니까요.
곧 도착한 시어머니는 전에 없던 밝은 표정을 짓고 계셨어요. 병찬이도 너랑 이혼할 생각 없다고 하고 너도 이혼 생각일랑 하지도 않는 것 같으니 내가 혼자 열심히 고민을 해봤다. 아이를 입양하는 건 어떻니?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저 또한 아이를 꼭 키우고 싶었기 때문에 다양한 생각을 하기는 했었죠. 그런데 시어머니 입에서 나올 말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절대로 반대하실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입양이요? 그래 그래. 병찬이한테도 은근히 물어보니까 좋다고 하더라고. 내가 아는 사람이 입양센터에서 일을 하는데 불임 부부한테 신생아 입양을 많이 주선한다더라고. 신생아면 내 아이 같고 더 좋지 않겠니? 아직은 잘. 아니, 애 없이 어떻게 부부로 살겠다고. 부부는 아이로 완성되는 거야. 아이 없이는 완전한 부부가 아니라니까. 시어머니 말씀에 동의하는 건 아니었지만 저는 그때 무언가를 더 깊게 생각할 만큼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했어요. 시어머니에게 조금 더 생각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내가 이미 입양할 만한 애를 골라왔다니까. 태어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거 보렴 이거. 시어머니가 보여준 사진에는 이제 막 눈을 뜬 것 같은 아주 작고 귀여운 아기가 천에 돌돌 말려 누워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사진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리고 벌컥 눈물이 나왔어요. 아이를 갖지 못하는 저에게 내려온 천사같이 느껴졌죠. 사람들은 입양을 하기 위해 아이를 보러 가서 한눈에 아이에게 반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런 게 어디 있나 다 꾸며낸 이야기다라고 생각했는데 입양이라는 글자를 듣고 아이를 봐서 그런지는 몰라도 정말 한눈에 반한다는 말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물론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전남편과 이야기도 많이 나눴고 사진으로 본 그 아이를 입양하는 걸로 가닥이 잡혔죠. 그때 이미 제 마음속에는 아이의 이름도 정했어요. 훨훨 날개를 달고 마음껏 꿈을 펼치라는 의미로 나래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저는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사실에 절망했던 시기를 조금씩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전 남편과 함께 아이를 처음 보러 가던 날이 정말 생생합니다. 이렇다 할 외출도 너무 오랜만이었지만 아이와 첫 대면을 한다는 것이 정말 설레는 일이었어요. 제가 갔던 곳은 평범한 빌라였습니다. 아이를 위탁하여 보호하고 있는 집이라고 했고 집에 들어서자 꽤 어려 보이는 여성분이 저희를 반겼어요. 이렇게 어린데도 정말 성스러운 일을 하고 계시는 게 너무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위탁모께서 방에서 아이를 안아 거실로 데리고 나왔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았습니다. 눈도 동그랗게 뜨고 시선도 제대로 맞추는 것이 어쩜 그렇게 똘망똘망하고 이쁘던지 제 손가락을 꽉 쥐던 손의 감촉을 아직도 잊지 못하겠어요. 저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이는 왜 입양을? 아, 베이비박스에서 발견됐어요. 탯줄도 자른 지 얼마 안 된 아이가 버려졌었거든요. 아이가 태어나고 버려졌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제가 엄마가 되어서 잘 품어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분명히 있었지만 아이를 하루라도 더 빨리 데리고 와서 마음껏 사랑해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요. 혹시 지금 아이를 부르는 이름이 있나요? 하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어머, 제가 아이 이름을 나래로 하고 싶었거든요. 나래가 날개라는 뜻인데 하늘이란 이름하고 잘 이어지는 것 같아요. 운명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아이와 첫 번째 만남 이후에 저희 부모님과도 한 번 더 위탁모분의 집에 들러 나래를 만났었습니다. 그 후로도 저 혼자서도 가는 등 몇 차례 더 만나면서 저는 입양의 마음을 더욱 확고히 하게 됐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입양센터에서 일하시는 분을 저희 집에까지 모시고 와서 직접 서류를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제가 몸이 별로 좋지 않으니 편의를 봐준다고 하시길래 아이만 있다면 시어머니도 이렇게 따뜻한 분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럼 나래는 언제쯤? 어머, 벌써 이름까지 지었어요? 이제 완전히 제 자식이 됐다니까. 이제 시간만 정해서 데리고 가면 돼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내가 형님 봐서 빨리빨리 처리했죠. 아유, 고마워. 신생아 입양 안 그래도 힘든데 동생이 너무 힘써줬어. 정말 감사해요. 아니야, 내가 뭐 한 게 있다고. 시어머니의 적극적인 도움 덕분에 빠른 입양이 가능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나래가 저희 집으로 오게 되었고 저랑 남편은 온갖 사랑과 정성을 다해서 아이를 길렀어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당당하게 저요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매일이 행복했습니다. 나래가 처음으로 엄마라고 정확히 말하며 제 볼에 작은 손을 댔을 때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서 눈물을 쏟아버렸어요. 전 남편은 제게 주책이라고 했지만 전 남편 또한 매우 기뻐하는 기색이었죠. 물론 아빠라는 말은 한참 뒤에 하는 바람에 전 남편이 살짝 삐지는 것도 저한테는 너무나도 행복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렇게 매일이 행복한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그 행복이 산산조각 난 건 가장 행복해야 할 나래의 두 돌 때였어요. 정신이 없는 탓에 나래에 첫 돌잔치를 해주지 못해 두 돌잔치를 조금 크게 하고자 했거든요. 지금까지 다녀본 돌잔치에서는 안 우는 아이를 본 적이 없는데 나래는 마냥 밝게 웃고 저만 펑펑 우는 참 웃기고 이상한 돌잔치였죠. 지금 생각해도 바보 같고 우습네요. 돌잔치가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쯤 저기 멀리 익숙한 얼굴의 여성분이 보였습니다. 저희 나래를 위탁 보호해주던 분이셨어요. 저기, 아, 안녕하세요. 남편이 초대장을 보냈나 보네요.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초대장을 깜빡했어요. 너무 고마우신 분이라 꼭 보내드렸어야 했는데. 네. 아, 저기 하늘이, 아니, 나래, 아기는. 뭔가 위탁모분이 그전과는 다른 분위기더군요. 그 전에는 조금 밝고 젊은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조금 피폐해지고 넋이 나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시간이 꽤 지나기도 했으니 분위기야 변할 수 있다고 가볍게 생각했죠. 아, 나래는 남편이, 여보! 마침 남편이 시야에 보이길래 전 남편을 불렀는데 전 남편이 위탁모분을 보고 눈에 띄게 놀라더군요. 전 남편이 아닌 시어머니가 이분을 불렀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어찌됐건 저희에게 중요한 분이니 초대를 했어야 하는 게 맞았죠. 시어머니한테는 나중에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고 전달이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우리 나래 보호해주시던 위탁모시잖아.
아, 어, 기억하지.
여기까지 와주셨어. 너무 감사해요, 정말. 아니요, 뭐, 아이도 보고 싶고. 아유, 그럼요. 나래 안아보실래요? 많이 컸어요. 네? 나래야, 여기 이모한테 가볼래? 아니, 저기 괜찮은데. 아니에요. 우리 나래한테도 얼마나 중요한 분이신데요.
아, 자기야. 엄마가 부르던데?
아, 알았어. 그럼 저는 이만. 자기야, 잘 모셔다 드리고 와.
어, 얼른 가봐.
시어머니에게 가니 시어머니가 마침 잘 왔다면서 저한테 답내로 나눠드리고 남은 떡을 차에 좀 실어 놓으라고 하더라고요. 떡을 들고 주차장으로 갔는데 주차장 한켠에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왠지 전남편 목소리같이 들려서 떡을 그대로 든 채로 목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어요. 사람의 직감이란 참 무섭죠. 소리를 내서도 안 될 것 같았고 그 무언가 아주 잘못됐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천천히 걸어가자 금세 목소리가 선명히 들릴 정도로 가까워졌어요. 목소리의 주인은 역시 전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과 대화하고 있는 사람은 나래의 위탁모였죠.
그러니까 여길 왜 왔냐고.
너희 엄마가 지금 약속을 안 지키잖아.
조금 더 기다리라고 그랬잖아. 기다리라고.
얼마나 더 기다려? 지금 벌써 2년이야. 2년을 잠자코 기다렸잖아.
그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나도 지금 머리 터지기 직전이야.
네가 힘든 게 지금 나 힘든 거 반은 되냐? 나는 지금 내 애 뺏기고 미치기 일보 직전인데.
누가 뺏었다고 그래? 너도 선뜻 나래 내줬잖아.
네 엄마가 너랑 그 여자 이혼시키고 나 드릴 거라며.
엄마가 거짓말을 했겠냐? 그냥 지금 시기가 안 좋으니까 그렇지.
시기? 하늘이 돌잔치까지 하면서 시기? 얼마나 더 기다려? 얼마나 더?
왜 그래, 어? 조금만 더 기다려. 자기야 알잖아. 나 자기밖에 없는 거. 이혼하면 내가 양육권 가져올 수 있고, 자기도 우리 집에서 하늘이랑 같이 살 수 있어.
진짜 나 너무 힘들어. 언제까지 내 얼굴도 못 보고. 둘의 대화가 머릿속에 뒤죽박죽 엉켰죠. 손에 들고 있던 떡이 떨어지면서 주차장에 큰 소리가 울렸습니다. 곧장 둘의 시선이 저에게 향했죠. 전 남편과 위탁모, 아니 남편과 내연녀가 손으로 입을 틀어막는 것이 제가 본 마지막 장면이었습니다. 정신이 들었을 때 제 눈앞에는 저희 친정엄마와 아버지만 계셨어요. 제가 눈을 뜨자 친정엄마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아버지는 안도의 한숨을 크게 내쉬셨죠. 엄마, 나래는? 저는 그 와중에도 나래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제가 들은 일들이 전부 거짓이라고 믿고 싶기도 했어요. 사돈 어른이 데려가셨어. 아유, 좋은 날 이게 뭐야. 엄마. 응, 왜? 물 줄까? 엄마, 나 어떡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집은 원체 개인주의 성격인지라 저 또한 친정엄마에게 크게 약한 소리를 하진 않았어요. 임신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한 것도 지나가는 소리로 가볍게 이야기했고 불임이라는 이야기도 담담하게 이야기했었죠. 그런데 이것만큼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가 어떻게 하라고 말해주길 바랐어요. 누군가가 정신 차리라고 제 머리라도 한 대 때려주길 바랐습니다. 어머, 왜 울어? 어머, 여보, 얘 왜 이래? 어머?
제가 우는 모습이 친정 엄마도 많이 낯설었을 거예요. 제가 울음도 제대로 삼키지 못하고 주차장에서 들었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친정엄마와 아버지 모두 아무 말도 못하셨어요. 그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죠. 저는 안정이 필요한 상태라서 하루 더 입원을 하기로 했어요. 제 등살에 친정엄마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저는 가만히 누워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녁 시간이 훌쩍 지나서 병실에 시어머니가 오셨어요. 제가 들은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라고 말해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 예상을 정말 벗어나는 말을 하셨습니다. 네가 다 이해하고 살거라. 네? 아니, 어차피 너는 임신도 못하는 몸이고 나는 내 핏줄 아닌 새끼는 못 키우는 몸이니 마침 첩이 애를 뱉다기에 내가 오묘한 수를 짜냈는데 뭐가 그렇게 나쁠 일이니? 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말이 안 될 건 또 뭐라니? 네 남편 핏줄이면 너도 더 정가지 않겠냐? 좋다고 울고불고 짜낼 때는 언제고? 그냥 똑같은 입양인 건데 왜 유난을 떨어 떨기를. 그냥 별일도 아니다. 그냥 같은 입양이다 생각하고 살거라. 그게 그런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남편은 심지어 그 여자랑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일반적인 입양이랑 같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남자가 한 여자한테 평생 목을 매라는 거니? 그것도 애도 못 가지는 반쪽짜리 여자한테? 그래, 이혼하려거든 하거라. 대신 합의 이혼해. 나는 땡전 한 푼 줄 생각 없으니까. 제가 뭐라고 더 말할 수 있었겠어요. 그냥 입을 꾹 다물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도 전 남편은 오지 않았어요. 제가 퇴원할 때 친정아버지가 오셨죠. 그리고 친정아버지는 곧장 변호사 사무실로 가셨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 오랫동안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으로 일하시면서 잘 아는 변호사들이 많으셨거든요. 저는 아버지가 어떤 생각인지 알았고 저 또한 어제 시어머니 말을 듣고 생각을 굳혔기에 변호사를 선임해 이혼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이혼 소송을 진행하면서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말로 다 설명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뺨도 맞았고 남편은 저에게 독한 여자라더군요. 그렇게 안 봤는데 제가 아주 독사 같다고요. 제가 정말 그 독사 같던 사람들한테 당한 일들은 다 잊어버린 것 같아 보였습니다. 이혼 소송은 물론 잘 끝났어요. 그런데 차마 전 남편의 내연 여인 여자에게까지 소송을 걸 수는 없었습니다. 왜였을까요? 아마도 어떤 연민 같은 게 작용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결국 그렇게 힘들게 들어간 직장에서 퇴사를 선택했어요.
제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쉽게 포기하냐는 이야기를 했지만 저희 부모님이 전적으로 긍정해 주셨고 저 또한 조금 더 쉬고 싶은 생각이 강했죠. 소송 이후 잠시간은 일하지 않아도 될 만큼 금전적 여유가 생기기도 했습니다.